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구십일 번부터 백 번까지 파이썬 dictionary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십일 번 문제입니다. 아래의 표에서 아이스크림 이름을 키 값으로, 자, 이름을 키로 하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키에 대응되는 value로 가격과 재고 이 두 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value가 여러 개이기 때문에 키는 문자로 표현을 할 거고요. value는 파이썬 리스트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Dictionary 이름은 inventory로 하, 하라는 거고요. 자, 같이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임 구십일 번이고요. 자, inventory라는 이름으로 dictionary를 만들 건데 메로나에 이게 키고요. 대응되는 value가 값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죠. 가격과 재고. 그래서 두 개의 값을 저장할 수 있도록 저희가 리스트를 사용했고요. 비비빅은 가격은 사백 원, 재고는 세 개. 자, 조스바는 이백오십 원에 백 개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파이썬 dictionary를 사용하면 key value, key value, key value 쌍을 저장할 수 있고요. 이 value 위치에 값이 하나인 경우에는 정수 타입을 쓸 수 있지만 이 값이 여러 개인 경우에는 뭐 리스트나 tuple 또는 dictionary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요게 구십일 번 문제고요. 실행을 하시면 뭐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십일 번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구십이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inventory dictionary에서 메로나 가격을 화면에 출력하라. 자, 앞에서 만들었던 이 dictionary가 있는데요. 이 dictionary에서 메로나 가격을 출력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inventory dictionary에 indexing을 할 거다. 키로, 메로나라는 키로 indexing을 하시면 이 키에 대응되는 value를 얻어올 수 있습니다. 근데 value가 리스트죠. 자, 여기까지 쓰시면 요거의 return 값이 리스트가 됩니다. 그래서 리스트에서 가격은 영 번에 존재하기 때문에 다시 여기에 대해서 indexing을 할 건데 영 번으로 indexing. 자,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 표현이 어렵다면 나눠서 하시면 됩니다. 자, 메로나는 inventory에 메로나에 접근하시면 되죠. 자, 이거가 접근을 하시면 바로 리스트가 됩니다. 파이썬 리스트. 자, 그래서 저희가 프린트하고 싶은 값은 메로나가 가리키는 리스트에서 영 번 하시면 이게 삼백이라는 값이 프린트가 됩니다.
자, 이렇게 두 줄로 문제를 나눠서 푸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게 좀 이해가 간다 이러신 분들은 inventory의 메로나에 가면 요게 리스트니까 자, 요 리스트에 영 번 그러면 삼백이 출력된다. 이렇게 문제를 한 줄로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자, 요게 구십이 번 문제 풀이가 되겠고요. 자, 구십삼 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구십일 번에 inventory dictionary에서 메로나의 재고를 출력하라. 자, 메로나의 재고는 똑같이 메로나라는 키로 먼저 접근을 한 다음에 자, 재고는 어떻게 접근을 하냐? 재고 역시 value에 있기 때문에 이 키를 통해서 먼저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inventory에 메로나라는 키로 접근을 하시면 이 접근된 값이 리스트가 됩니다. 자, 리스트의 재고는 일 번에 있으니까 다시 indexing 기호 일 번 이렇게 하시면 메로나 재고가 출력이 됩니다. 자, 스무 개가 출력이 됐죠. 자, 이렇게 구십삼 번을 푸시면 되고요. 구십사 번 문제입니다. Inventory dictionary에 아래의 데이터를 추가해라. 월드콘 오백칠 요거를 추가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inventory dictionary가 있고요. 앞에서 만들어 놓은 inventory dictionary에 어떤 값을 추가하고 싶은 거죠. 자, 추가할 때는 저희가 뭐 리스트랑 달리 insert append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key value를 적어주시면 dictionary에 추가가 되죠. 자, 그래서 월드콘이 키고 자, 그거에 대한 대응되는 value는 오백 원 일곱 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추가를 했으니까 추가가 잘 됐는지 프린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월드콘 오백에 일곱 개 잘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구십오 번 문제입니다. 어, dictionary에서 저희가 이런 dictionary가 있을 때 키로만 구성된 리스트를 생성하라. 자, dictionary도 문자열, 그 다음에 리스트처럼 점을 찍으면 그 dictionary와 관련된 여러 가지 method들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점 찍고 keys라는 함수를 호출하시면 키값만 얻어올 수 있는데, 자, 자, 요게 이제 저희가 모르는 데이터 타입인데, 자, 리스트로 생성하라 그랬으니까 요 얻어온 키라는 함수를 호출하시면 dict keys라는 우리가 모르는 타입의 값이 옵니다. 자, 요거를 파이썬 리스트로 바꾸시려면 자, 여기 앞에다가 리스트라고 이렇게 함수를 호출해 주시면 이 얻어온 값의 타입을 다시 파이썬 리스트로 변환해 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dictionary에서 키만 얻으려면 keys 이렇게 갖고 오시면 됩니다. 자, 구십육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value 값, 즉 요 dictionary에서 value는 금액이죠. 금액. 자, 금액만 얻어와서 파이썬 리스트로 만들어 보라는 문제이고요. 자, 마찬가지로 아이스크림에 values라는 method를 호출하면, 즉 함수를 호출하면 이 value 값만 얻어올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얻어온 값이 저희가 모르는 타입이라서 자, 이렇게 리스트로 변환한 다음에 변환된 값을 프린트를 해보시면 자, value들만 얻어와서 파이썬 리스트로 이렇게 얻어올 수 있습니다. 자, 구십칠 번 문제입니다. 다음 아이스크림 dictionary 리스트에서 아이스크림 판매 금액의 총합을 구하라. 자, 먼저 아이스크림 리스트, 아이스크림 dictionary를 갖고 오고요. 자, 여기에는 키랑 value가 있는데 키는 아이스크림 이름이고요. value는 금액입니다. 먼저 금액을 얻어오려면 아이스크림의 values를 얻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금액을 한번 프린트를 해볼게요. 프린트를 해보시면 자, 우리가 모르는 타입이지만 dict values라는 타입에 마치 파이썬 리스트랑 비슷하게 생기긴 했죠. 자, 여기에 금액이 들어있습니다. 자, 저희가 파이썬 리스트에서 sum이라는 함수를 썼던 것처럼 얘도 우리가 모르는 타입이긴 하지만 sum 함수에는 동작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sum 함수를 호출해 봤더니 저희가 원하는 것처럼 잘 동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굳이 이 price가 가리키는 타입을 리스트로 바꾼 다음에 sum을 하실 필요가 없이요. 자, 그냥 이게 우리가 아직은 모르는 타입이지만 sum 함수를 호출하면 그 타입에 맞춰서 그 타입 안에 있는 값에 sum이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구십칠 번 문제 풀이고요. 자, 구십팔 번입니다. 자, dictionary에 있을 때 아래에 new product를 아이스크림 dictionary에 추가하는 겁니다. 자, 아이스크림 dictionary는 요거고요. 자, 원래 추가는 앞에서 추가할 때 아이스크림하고 key value를 적어주는 형태로 추가를 했었는데 지금은 추가할 값이 이미 리스트가 아니라 어, 또 다른 dictionary에 있는 거죠. 자, 또 다른 dictionary에 있을 때 어떻게 추가하냐? 추가하는 method가 있는데 자, 쭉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 이 update라는 애한테 추가하고 싶은 dictionary를 주시면 한번, 자, 리스, 리스트랑 dictionary는 수정 가능하죠. 그래서 이 아이스크림 dictionary한테 new product를 넘겨주시면 아마도 추가가 될 겁니다. 자, 팥빙수랑 아만나가 어, 기존의 dictionary에 새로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dictionary에 새로운 dictionary를 추가할 때 업데이트라는 함수가 있다. 자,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다가 나중에 이런 코드가 쓸 일이 있으시면 업데이트를 쓰시면 됩니다. 자, 구십구 번 예제입니다. tuple이 있을 때 key랑 values라는 tuple이 있을 때 얘를 키로, 얘를 value로 해서 dictionary를 생성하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애플 삼백 원, pear 이백오십 원, peach 사백 원 이렇게 만들라는 거고요. 자, 요거는 아주 자주 사용되는데 먼저 zip이라는 게 있습니다. zip. 자, zip한테 두 개의 리스트 또는 tuple을 주시면 두 개 쌍을 묶어줍니다. 애플 삼백 원, pear 이백오십 원, peach 사백 원 이렇게 묶어주는데 한번 프린트를 해볼게요. 자, 이게 개수가 맞으면 이렇게 묶어주는데 프린트를 해봤더니 우리가 또 모르는 타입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뭐 tuple이나 리스트로 바꿔서 한번 보시면, 자, zip이라는 함수를 쓰시면 이렇게 애플 삼백 원, pear 이백오십 원 이런 식으로 뭔가 두 개씩 묶어주는 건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tuple 타입이 아니라 dictionary 타입이죠. 그래서 이렇게 dict라고 붙여주시면 이렇게 애플 삼백 원, pear 이백오십 원, peach 사백 원 이렇게 쌍을 묶어줄 때 zip 함수가 쓰이고요. 자, 이 zip을 dict로 바꾸시면 dictionary 형태로 묶어주고 이거를 tuple이라고 적으시면 이렇게 tuple 형태로 tuple 안에 또 tuple이 있는 거죠. 쌍 tuple, tuple, tuple. 만약에 여기에 리스트라고 적어주시면 리스트 안에 tuple, tuple, tuple 이렇게 쌍으로 뭔가 데이터를 붙여줄 때 영 번, 영 번끼리, 일 번은 일 번끼리, 이 번은 이 번끼리 이렇게 붙여줄 게 필요할 때 zip을 쓰시면 됩니다. 자, 어, 간혹 많이 쓰이는 표현이고요. 그래서 zip을 쓰면 뭔가 데이터를 영 번은 영 번끼리, 일 번은 일 번끼리 이렇게 묶어줄 때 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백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번은 똑같은데 데이트, 날짜와 그 날짜에 해당하는 종가가 있습니다. 데이트, 종가, 데이트, 종가. 자, 이거를 구월 오일 만 오백 원 이런 식으로 dictionary로 만들어 달라는 겁니다. 자, 역시 아까 했으니까 한 번에 풀어볼게요. 자, 프린트 할 건데 먼저 zip으로 date랑 close price를 먼저 zip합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영 번은 영 번끼리, 일 번은 일 번끼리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이거를 dictionary로 바꾸고 싶으니까 dict 함수 안에다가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요게 zip이고요. zip의 결과를 dict에 넣어준 거고요. dict의 결과를 프린트한 겁니다. 자, 이렇게 잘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여기까지 백 번을 같이 한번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